안녕하세요. 21년차 만두 주인장 이종택입니다. 제가 요번에 방송을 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데요. 제가 장사를 하느라 많은 얘기를 못하지만 이 와중에도 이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제가 해드릴 말씀은 그거더라고요. 작은 사업도 한 14년 하고 21년 동안 외식업을 하다 보니까 소상공인도 됐다가 자영업자도 되고 이렇게 한 35년을 제가 했는데요. 정말 요즘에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오시는 분들한테 조금 보류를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장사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장사를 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계획을 짜시는 분들을 위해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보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장사를 하시려는 분들한테는 지금 안 되는 이유를 제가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장사를 해서는 힘든 이유가 첫 번째가 뭐냐면 인건비인 것 같아요. 이 최저시급이 2016년만 해도 6,030원이었어요. 시간당. 그런데 지금은 9,620원이더라고요. 30 몇 프로가 인상이 됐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간의 수당, 또 4대 보험, 또 주말 수당, 퇴직금까지 이 모든 게 다 같이 올라오니까 제 생각에는 2016, 17년 그때보다 한 두 배로 이 인건비가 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 14시간 근무하면 주휴수당을 주다 보니까요. 저는 직원들을 많이 안 두지만은 직원을 많이 두고 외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주휴수당을 아끼려고 14시간 안 되게 나눠서 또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주 14시간 주휴수당을 주게 되면은 지금 시급이 10,000원이 넘게 되는 거라고요. 웬만한 지금 가게 사장님들 가게에서 이 순수히 가져가는 것보다 직원들 월급을 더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한참 2호점까지 할 때는 제가 직원도 한 10명까지 둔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군데는 1호점은 잘 되지만 2호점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제가 카드로 돌려막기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직원들 월급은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지금은 더 임금이 인상됐기 때문에 아마 이것 때문에 힘든 사장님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올해 들어와서 공공요금 인상이 많이 됐잖아요. 가스비도 올랐고 전기세도 오르고, 저희같이 탕으로 나가는 식당들 특히 테이블에서 가스를 이렇게 고기를 굽던 끓여 먹는 거, 식당 사장님들이 더 힘들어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테이블마다 가스를 틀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육수를 끓이기 위해서는 또 몇 시간을 또 끓이다 보니까 가스비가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뭐 전기세도 마찬가지로 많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은 관리비가 또 많이 오르더라고요. 관리비 인상이 되다 보니까 어우 정말 많이 올랐어요, 모든 게. 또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식자재비가 또 인상이 되잖아요. 모든 게 다 공공요금 인상되면 식자재비도 인상이 되는데, 우리 음식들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요, 외국처럼 코스식이나 반찬이 단촐하잖아요. 메인 메뉴에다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나오는 반찬은 한두 가지 나오는데, 우리는 전에부터 이 푸짐하게 한상 차림을 주게 되니까 많은 반찬이 나오게 되고, 또 준비하는 식자재 또 오래되면 로스가 되게 되고, 우리나라는 정문화이기 때문에 이 덤으로 또 반찬을 추가로 달라 그러면 리필도 해주다 보니까 의외로 이 식자재 인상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 생각인데 이제 뭐 백반집이나 이 한정식 같은 데는 정말 인건비도 많이 들겠죠. 그 준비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이 식자재비도 많이 비싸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일본 음식들 보면은 한두 가지, 또 코스 요리라고 해가지고 서양식, 유럽식 같은 경우도 뭐 처음에는 샐러드 나오고 스프 나오고 뭐 스테이크 같으면 스테이크 나오고 세 번만 나가면 돼. 우리는 한상 차림이다 보니까 반찬이 뭐 10가지, 최소한 뭐 7, 8가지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반찬 하나 늘리는데도 인건비도 들어가고 식자재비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임대비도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멈춰있던 임대비도 요즘 월세 인상들 되고, 이 공실이 많아도요. 우리 다니다 보면 상가에 공실들이 많잖아요. 뭐 핫플레이스 같은 데도 공실이 많은데 절대로 이 인하는 안 시켜주더라고요, 건물주가. 왜 그러냐면 건물주끼리도 한 군데가 인하가 되면은 다른 그 건물도 인하시켜야 되기 때문에 인하시킨 그 건물주는 그 지역에서 왕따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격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또 우리 상가 분양 받은 분들도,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상가 분양을 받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인하해줄 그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그분들도요. 근데 이거 뭐고 뭐 제가 처음 얘기했듯이 인건비, 공공요금 인상, 뭐 식자재비 인상, 임대비 인상, 이거보다 제일 저희를 힘들게 하는 거냐면 자영업자들이 대출을 많이 받았다는 겁니다. 1000조가 넘었대요. 이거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1020조라고 그러더라고, 올해는요. 그래서 10명에서 6명이 3곳 이상 다중 채무자라고 그러더라고요. 700 몇십 조가 6명이 이렇게 대출을 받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우리 자영업자들이 판매도 하면서도 소비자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부터가 이 금리가 이렇게 오르고 하다 보니까 판매도 못하고 소비도 또 우리도 못하는 겁니다. 다른 데서 소비를 못하니까 지금 정말 내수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생계형 창업이 뭐냐면은 회사를 다니던 뭘 하던 그냥 나와가지고 창업을 한다 그런 마음을 갖지 말고 대출을 받아서 창업을 해야겠죠. 그렇지만 이 금액이 제 생각에는 가장 합당한 선이 20%에서 30%를 넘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40%, 50% 대출을 받아서 한다? 정말 지금 같아가지고는 이 고금리에서는 버는 게 아니고 이자 갚다가 이거는 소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획형 창업을 하는 거예요. 이 기획형 창업이 뭐냐? 내가 만만의 준비를, 이 정도면 경험도 쌓고 또 내가 생존적으로 살아날 수 있다. 그 정도까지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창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영업자분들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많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지쳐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은 전에 직원들을 두고 할 때는 사실 새벽에 나와서 만두속을 만들지만은 중간에 제가 브레이크 타임 때 잠시 가서 쉴 수도 있었고, 지금은 뭐 워낙들 다 올랐기 때문에 6시에 나와서 이 만두소를 만들고 저희가 11시부터 손님을 받는까요. 11시부터 저녁 9시에 저희가 마무리를 짓는데, 그렇게 따지니까 제가 하루에 근무하는 시간이 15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까지 오래 할 줄은 몰랐어요. 그럴 수밖에 없게 지금 이게 만들어 가더라고요. 우리 지금 다니시다 보면 알지만은 옛날에는 24시간 영업하는 데도 많고 뭐 10시 넘어서까지도 영업하는 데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동네 다니시다 보면은 9시 정도면 전부 문을 닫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공공요금 인상된 것도 그렇고 식자재 인상된 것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인건비 오른 것도 그렇고, 그 시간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없고 또 모든 게 인상하다 보니까 손님이 안 오면은 도리어 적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거의 9시면은 끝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도 말했는데 지금은 창업하거나 아니면 장사를 할 때 좀 내가 정리를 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하시고, 만약에 지금이라도 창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낙관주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임스 스톡데일이라는 중령인데, 이분이 뭐냐면 베트남전 당시에 미군 해군 중령이었었대요. 근데 이분 해군 중령이지만 정찰기를 타고 베트남에서 정찰을 하다가 비행기가 격추가 돼서 그 악명 높은 포로 수용소에 잡히게 됐는데요. 고문도 당하고 폭행도 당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8년을 견뎌서 장교로서는 유일하게 생존해서 귀국해 영웅이 되신 분인데요. 기자가 뭐라고 질문했냐면, 다른 장교분들은 다 거기서 전사를 하셨는데 감옥에서 어떻게 해서 살아나왔냐 질문을 하니까 그분이 그랬대요. 지나치게 낙관적인 사람들은 그거를 스스로 견디지 못하고 죽었다고. 저는 그들과 달랐기에 살아남을 수가 있었는데 그 비결이 뭐냐? 동료들은 크리스마스 전에는 풀려나겠지. 크리스마스가 지나면은 부활절에는 풀려나겠지. 또 부활절이 지나다 보면은 추수감사절에는 나갈 수 있겠지. 이렇게 막연한 희망을 가졌대요. 그것이 좌절되고 좌절되자마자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어서 결국은 스스로 그 감옥에서 죽게 되는데, 그 스톡데일 중령은 수용소에서 나가는 것은 쉽지가 않다. 그것을 인정하면서 그러나 나는 나가야겠다는 각오로 그 비좁은 독방에서도 끊임없이 체력을 단련시켰대요. 그게 장교로서 유일하게 살아나서 미국에서 영웅 대접을 받았는데요. 이게 바로 합리적 낙관주의입니다. 지금 물론 장사 안 돼요. 힘들어요. 근데 사장님들이 장사가 안 되면 스스로 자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내가 음식 못 만들어서 그러나 손님들한테 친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자책을 하다 보니까 위축되고 또 정신적이거나 육체적으로 스스로 힘들어진다. 이러다 보니까 힘들어지니까 가정에 생활비를 갖다 줘야 되는데 생활비도 못 갖다 주고 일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가족분들을 부탁을 해서 와서 무급으로 이렇게 도와주게 되고, 그래서 이게 정말 어떻게 제가 21년 식당 하면서 저는 이렇게 많은 걸 겪었거든요. 근데 스스로 자책하지 마시고 나부터 변화가 돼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합리적 낙관주의를 갖고 자꾸 시도를 해봐야 돼요. 스스로 이게 어렵다는 걸 알아요. 이 장사라는 게 그렇다고 어렵다고 스스로 포기하지 마시고 찾아보자고요. 어떻게 찾냐? 그 오래 장사한 사람들의 경험도 배우고, 내가 비록 생계형으로 창업을 했지만은 이 창업을 가서 많은 경험과 지식과 또 주변 분들의 조언을 구해서 기획형 창업으로 다시 바꿔야 돼요. 변화를 줘야 됩니다. 차근차근 경험을 쌓고 준비하는 창업인데요. 이건 누가 사장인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내가 준비한 만큼 이 기초 체력을 다져놓으면 잘 이겨내리라 믿고 우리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겁니다. 네.
오늘도 저희 방송 끝까지 들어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힘을 내야 됩니다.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